오늘 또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왕비천 하루로 나갑니다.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목요일이고요. 대기 온도는 지금 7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7도를 보이고 있고, 그러면 민물은 5도죠. 5도 정도 돼 보입니다. 민물이 엄청 찹니다. 그리고 바닷물은 16도, 바닷물 수온은 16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도 안 나고 있어요. 지금 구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하늘에는 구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어제는 눈발이 조금 눈발인지 빗발인지 조금 떨어졌는데요. 지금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. 차량 창가에서 한 방울 두 방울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나가봐야 헛방이죠. 어제도 뭐 졸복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민물이 차니까 바깥에는 숭어들이 많이 점핑을 하고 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까이 붙지를 않습니다. 사정거리 내에, 비거리 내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한 마리도 못 잡고 그림에 떡이 된 상황이죠. 오늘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환경이 조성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다만 요 어느 다리 남대천이 지금 만수위를 보이고 있어요. 지금 요쪽이 어떻게 됐는지 좀 궁금해집니다. 물이 터졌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발로 칙칙 문대면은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막 이제 민물이 터졌을 때는 농어들이 접근을 하죠. 농어 투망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터졌나 안 터졌나? 아, 터졌네. 벌써 터졌네. 포크레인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네요.
울진군에서 직접 이제 울진군이 소유하고 있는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한다고 해요. 막간에 이용해서 조금 조금씩 작업하는 것 같습니다. 다 걷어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예. 아, 저기 터졌나 안 터졌나? 안 터졌어요. 터지지 않았습니다. 터진 것처럼 보이더니만 안 터졌습니다. 일단 한번 저기를 한번 왕피천을 일단 먼저 들리고요. 어느 다리 남대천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. 자, 어느 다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염전해변 캠핑장이 나오죠. 지금 아마도 한 명도 투망사들이 한 명도 없을 겁니다. 염전해변 캠핑장에서도 한 팀 보이고요. 한 팀, 두 팀, 두 팀 보입니다. 오늘이 목요일이잖아요. 내일 금요일이고 토요일날 터트리면 좋죠. 토요일날 터트리면은 어느 다리는 토요일날 터트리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느 다리 쪽은 가지 않고요. 안 가는 걸로 하고, 물은 지금 북쪽으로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. 루어 낚시하네요. 자, 투망치기도 좋고 한데, 자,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
야, 지금 해가 안 나가지고요. 물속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일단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옷을 입고 한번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냥 만경투망 비슷하게 준비했다가 만경투망을 던져보던지 재수 좋으면은 지나가는 물고기가 보일 수 있겠죠. 그래서 한번 잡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숭어가 뛰지 않습니다. 숭어가 뛰지 않습니다. 광어 사이리도 안 보이고요. 졸복도 안 보입니다. 여기 졸복 좋아할 장소인데요. 가운데 시커먼 건 돌 자갈이고요. 야, 안 보입니다. 야, 너무 깨끗하네. 이 루어 낚시하는 게 맞아요. 웜 루어가 맞겠습니다. 광어 낚시하는 게 좋아요. 뭐 한 마리 보이네요. 작은 게. 일단은 옷을 입고 한번 준비해. 좀 전에 한 박 쳤습니다. 한 30마리 잡았습니다. 졸복 한 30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자, 킵하겠습니다. 한 20, 30마리 잡았습니다. 20, 30마리 잡았고, 요 졸복 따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